시편 육십일 편입니다. 시편 육십일 편 말씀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시며 내 기도에 유의하소서. 내 마음이 약해질 때에 땅끝에서부터 주께 부르짖으오리니 나보다 높은 바위에 나를 인도하소서. 주는 나의 피난처시요 원수를 피하는 견고한 망대이심이니이다. 내가 영원히 주의 장막에 머물며 내가 주의 날개 아래로 피하리이다. 주 하나님이여, 주께서 나의 서원을 들으시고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가 얻을 기업을 내게 주셨나이다. 주께서 왕에게 장수하게 하사 그의 나이가 여러 대에 미치게 하시리이다. 그가 영원히 하나님 앞에서 거주하리니 인자와 진리를 예비하사 그를 보호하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주의 이름을 영원히 찬양하며 매일 나의 서원을 이행하리이다. 아멘. 우리 마음이 어, 짓눌린다라는 표현을 쓸 때가 있는데, 어, 또 세상 살다가 마음이 너무 짓눌림을 받을 때 어, 가위 들린다 뭐 이런 소리도 하잖아요. 그래서 꿈속에서 꼼짝도 못하고 어디에 막 갇혀 있거나 어, 이런 때가 있습니다. 마음이 너무나 짓눌려 있을 때, 무거운 짐을 지고 가는 것 같을 때 어, 그런 상황이 발생을 하는 것 같습니다. 어, 오늘 시편 육십일 편 이 절에 보시면 내 마음이 눌릴 때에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같이 읽을까요? 스크린 보시고 시작. 내 마음이 눌릴 때에 땅끝에서부터 주께 부르짖으오리니 나보다 높은 바위에 나를 인도하소서. 내 마음이 눌릴 때에 내 삶을 그 자리를 보니까 땅끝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고 갈 데가 없는 어, 땅끝에 몰려 있더라는 거죠. 그곳에서 주께 부르짖으오리니 나보다 높은 바위에 나를 인도하소서. 여기서 나보다 높은 바위는 하나님을 말하는 것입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이렇게 땅끝에 몰릴 때, 마음이 눌릴 때가 있습니다. 마음이 눌린다라는 말은 위에서부터 아주 무거운 것이 떨어져서 내리 누르는, 짓눌려 있는 상태를 말하는 것이죠. 꼼짝 옴짝달싹 할 수 없는 그런 상태를 말합니다.
시편 기자의 마음이 그랬던 것 같아요. 겉으로 보기에는 어, 멀쩡하죠. 육신은 멀쩡해 보이는데 그 마음이 지금 짓눌림을 받아서 어, 스스로는 꼼짝도 할 수 없는 어, 그런 상태. 우리도 그런 때를 경험하는 것 같습니다. 육신은 멀쩡한데도 정신적으로 또 영적으로 뭔가에 눌려 있어서 꼼짝 못하는 그런 때가 있죠. 땅끝에서부터라고 이렇게 기록한 것은 실제 그 사람이 땅끝에 있다는 이야기는 아니죠. 그의 삶의 정황이 지금 그렇다는 거죠. 마치 땅끝으로 몰린 것처럼 더 이상 버틸 힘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더 앞으로 나아갈 수도 없는 삶의 절벽에 부딪혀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인생 살다 보면 이렇게 절벽에 매달려 있는 것 같은 그런 상황을 만날 때가 있어요. 아, 그러면 뭐 두 가지죠. 손을 놓아서 절벽 밑으로 떨어지든지 아니면 누구의 도움을 받아서 절벽 위로 다시 올라가든지, 그 둘 중에 하나일 것입니다. 이때 절벽에 부딪혀 있을 때 희망이 없는 거죠. 자기 스스로는 어떻게 해볼 수 있는 그런 소망이 전혀 없는 것입니다. 더 이상 나아갈 수가 없이 벼랑 끝에, 벼랑 끝으로 떨어지든지 아니면 누군가가 와서 도와주든지 도움을 받든지 둘 중에 하나일 것입니다. 그 벼랑 끝에 서 있는 다윗의 심정을 지금 시편 육십일 편에서 다윗은 그렇게 노래를 했습니다. 시를 적어놓은 거죠. 시편을 연구하는 학자들에 의하면 이 시편 육십일 편은 다윗이 뭐, 어, 사울에게 쫓길 때 뭐 이런 때가 아니고 왕위에 오른 어느 날, 왕좌 위에 앉아 있을 때 어느 날, 어, 이런 상황을 만났다라고 합니다. 다윗이 왕에 오르기 전에 사울왕에게 쫓기던 때에 지은 시가 아니다라는 거죠. 왕 위에 오르고 나서 어느 날 갑자기 하늘에서 떨어진 무거운 바위덩어리에 짓눌려버린 그런 상황이 그 인생에 발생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왕에게 벌어진 그런 일은 도대체 어떤 일이었을까요? 세상 모든 것을 자기의 그 권력을 가지고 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인데 왜 이런 상황이 발, 왔을까요? 왕에게 벌어진 그 일은 바로 그에게는 압살롬이라는 아들이 있었는데 그 압살롬이 사랑하는 아들이 반역을 일으킨 그런 상황을 만날 때였을 것이다. 이렇게들 이야기를 합니다. 아버지에게 반역을 하고 반란을 일으켰어요. 사랑하는 아들이 그랬기 때문에 어, 이걸 어떻게 하면 좋냐 말이죠. 다윗은 왕이었지만 그 아들이 일으킨 반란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유대 광야로 이제 피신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유대 땅 황막한 사막에서 여기서 내 인생 이렇게 끝나는가라는 질문을 하며 지은 시가 바로 이 시편 육십일 편이다라는 것이죠. 어, 다른 사람들이 반란을 일으켰으면 군대를 동원했을 것 같아요. 사랑하는 아들이 반란을 일으켰고 자기가 위험에 처하게 됐는데 이것을 어찌하면 좋을꼬. 이제 이렇게 내 인생은 끝나야만 되나. 가만히 있어도 왕좌를 계승해 받을 수 있는 사람이 그러는 거잖아요, 지금. 인생의 하늘이 한없이 푸르기만 할 때가 있고요. 어떤 때는 인생의 하늘이 정말 먹구름이 덮여버리는 그런 때가 있죠. 청명했던 그런 하늘이 까만 구름이 몰려올 때가 있는 것입니다. 절망의 폭풍우가 몰려올 때도 있어요. 잘 나가던 인생이 벼랑 앞으로 몰렸다고 우리는 그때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저와 여러분의 인생이 바로 이런 인생을 살고 있는 거잖아요. 우리의 인생길에도 청명한 하늘에 갑자기 먹구름이 몰려오고 폭풍우가 몰려오는 날들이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마음이 짓눌림을 받게 되는 거죠. 시편 육십일 편은 그렇게 마음이 짓눌려 있을 때 다윗은 그럼 어떻게 했는지 자기의 심경을 그대로 적어놓은 그 시가 바로 시편 육십일 편입니다. 그런 가운데서 자기의 고백이죠. 그는 벼랑 끝에서 그를 구원하실 하나님을 바라보았습니다. 나보다 높은 바위에 나를 인도하소서. 벼랑 끝에 서 있을 때 기도하라는 그 권면은 참 너무나 흔한 권면 아니겠습니까? 힘들고 어려움을 만났을 때 도대체 소망이 없어 보이는 사람한테 기도하면 돼. 기도해. 하나님이 다 알아서 풀어주실 거야. 이런 이야기는 우리 신앙인들 가운데는 너무나 흔한 이야기입니다. 사실 우리가 벼랑 끝에서 짓눌림을 받을 때 세상으로 나가서 세상의 방법을 동원하지 아니하고 그 흔한 기도하면 돼 라는 그 말대로 하나님을 찾아 나간다. 이게 굉장히 사실은 어려운 일일 겁니다.
그런데 다윗은 정말 그렇게 했다라는 거죠. 어, 믿음이 좋은 사람도 그 삶에 어려움이 닥치면 일단은 세상의 방법을 막 동원을 하죠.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그러면서 또 기도도 하고. 그래서 이때 우리가 혼돈하기 쉬운 것이 무엇이냐면 세상의 방법으로 뭔가가 딱 또 해결이 되는 것 같으면 그것을 어, 기도하면서 해결했다라고 우리가 그렇게 많이 생각을 하는 경우도 있는 것 같아요. 어, 기도는 하지 않고 세상의 방법을 동원해서 해결이 됐는데 어, 하나님께서 해주셨다라고 이렇게 할 때도 많이 있죠. 우리 마음속에 뭐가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도 세상의 방법을 막 쓰면서도 아, 하나님에 대한 기대가 있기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음, 여하튼 다윗은 벼랑 끝에서 아주 겸손하게 기도합니다. 이 사람은 세상 방법을 동원하지 않고 기도하는 일에 집중을 했던 거예요. 내 마음이 눌릴 때 땅끝에서부터 주께 부르짖으오리니 나보다 높은 바위에 나를 인도하소서. 그는 아주 솔직하고 겸손하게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바위라고 불렀어요. 하나님은 나보다 높은 바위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다윗은 세상에서 가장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이잖아요. 한 나라의 왕입니다. 그가 나보다 높은 하나님이라고 하나님께 기도를 시작한 것이에요. 오스왈드 챔버스는 위대한 일들은 언제나 기도를 통해서 성취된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기도할 때도 다윗보다 나보다 다윗처럼 나보다 높으신 하나님이라고 부르면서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이용해서 나의 어떤 것들을 이루려고 하는 기도가 아니라 나보다 높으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나의 모든 정황을 아시고 지금 내가 어디로 가야 될지도 아시고 내가 여기서 헤쳐나갈 수 있는 길이 어디인지도 알고 계신 그 높으신 하나님, 나보다 높은 곳에 계신 하나님, 나의 교만을 다 내려놓습니다. 예. 우리는 사실 절벽 앞에 서 보면 내가 누군지를 분명히 알게 되는 거죠. 얼마만큼 내가 힘이 있는 사람이고 내가 얼마만큼 좋은 사람인지, 내 믿음이 어떤지를 그 절벽 앞에 서면 알게 돼요. 진실하게 깨닫게 되는 거죠. 그때 그때 나의 모든 교만은 무너지고 그래서 나보다 높으신 하나님. 이때 다윗이 그 왕자 위에 있었던 때니까 사실 뭐 세상에서 자기 마음대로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었을 때잖아요. 그런데 이런 상황을 통해서 자기 자신이 하나님이 아니면 안 되는구나라는 것을, 하나님께로만 가야 되겠다라는 것을 그는 깨닫고 그렇게 기도를 했던 거죠.
기도를 방해하는 가장 결정적인 요인이 뭡니까? 그것은 교만입니다. 교만의 뜻은 사람의 중심에 하나님보다 큰 자기 자신이 들어있는 것을 교만이라고 그러는 거죠. 교만한 사람은 기도할 필요를 느끼지 않는 것입니다. 교만한 사람은 기도의 능력을 믿지를 않아요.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그래서 대적하신다고 그랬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신다 이렇게 하셨습니다. 다윗은 낮은 자리에서 자신보다 월등하게 높으신 하나님께 이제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쩌면 그동안은 그렇지 못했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다윗이 믿음이 좋은 사람이었지만 이제 왕좌 위에서 얼마나 누릴 것들이 많이 있었겠어요. 그동안은 하나님과 함께 있는다고 생각은 했지만 사실은 하나님보다 높은 자리에서 세상의 것들을 누리고 살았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아들 압살롬이 일으킨 반역을 피해서 유대 광야의 어딘가의 굴 속에 딱 숨어 있는 그의 모습. 어느 굴 속에 몸을 피하고 있는 자신의 모습은 마치 땅끝에서도 벼랑길에 매달린 사람이다라는 것을 그때 이제 느끼게 되는 거죠. 그곳에서 하나님께 한없이 지금 겸손한 기도를 드리면서 그 하나님을 부르짖고 있는 것입니다. 이때 그가 드리는 기도는 얼마나 간절한 기도였겠습니까? 이런 일이 있기 전에 드리던 기도와 지금 드리는 기도는 아마 큰 차이가 있었을 것이에요. 우리는 고난을 만나면 참 이유를 알 수 없는 어떤 고난을 인생길에 만나면 인생의 그 청명하던 하늘이 갑자기 없어지고 먹구름이 끼게 되면 그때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는 평소에 청명한 하늘 밑에서 살 때 드리던 기도하고는 굉장한 차이가 있죠. 매달리게 되고 부르짖게 되고 나아갈 길을 그분에게 모두 맡기게 되는 것이죠. 인생의 길을 가다가 광야 끝 벼랑 끝에서 마음이 눌릴 때, 그래서 그때는 어떤 때입니까? 하나님께만 의뢰하고 맡길 수 있는 그런 때죠. 그래서 사실은 그때가 가장 축복된 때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땅끝 벼랑에 서면 스스로 일어설 힘이 아무것도 없는 것을 알게 되지 않습니까?
스스로 기도할 기력조차도 없는 상황 속에 있게 되는 것이잖아요. 내 스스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지만 이 세상 모든 만물 가운데 나를 도우실 수 있는 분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는 것을 그때 분명하게 깨닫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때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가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아멘. 성령께서 내가 어찌 기도해야 될지 알지도 못할 때, 너무나 상황이 어렵고 힘들어서 기도할 힘도 없을 때, 네, 이때 나를 대신해서 하나님께 성령께서 기도를 해 주신다. 우리를 위하여 그분이 간구해 주신다 라고 성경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너무 힘들고 마음이 짓눌려서 기도할 기력조차 없을 때를 살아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사업이 망해서가 아니고 가정이 파괴되어서도 아니고 영적으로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문제가 생겨서 사탄에게 짓눌렸을 때 내가 지금 죽음의 땅끝에 서 있구나, 그렇게 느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이때 우리를 도우실 분이 계시다. 성경은 그렇게 말하고 있죠. 믿음의 사람들에게는 이런 날들에 성령께서 우리 안에 스틸 계시고 그분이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고 계시다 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나는 그분을 초청한 적이 없어요. 그렇지만 그분이 나를 찾아오셔서 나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나를 위해서 도우신다라는 거죠. 성령님이 임하시면 이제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우리의 상황이나 정황이 해결되는 것은 아니죠. 그러나 그 문제들을 다룰 수 있는 피난처를 우리는 성령님을 통해서 깨닫고 그분 앞에 가게 된다는 것이에요. 그 정황은 그대로 있지만 그러나 그 정황 속에서 내가 피할 곳이 어디인지를 알게 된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마음의 눌림을 받고 있을 때, 땅끝에 절벽에 매달려서 더 이상 어디론가 갈 수가 없을 때 우리는 이런 피난처가 필요하지 않습니까?
마음의 눌림을 받을 때 우리는 쉬어갈 수 있는 바위가 필요한 것입니다. 이런 때는 인생의 복잡한 그런 정황들, 그것으로부터 문을 닫고 성령께서 인도함을 받아서 우리의 피난처가 되어주시는 그 주님 앞으로 깊이 들어가야만 되는 것입니다. 주는 나의 피난처가 되시기 때문이죠. 주는 나의 피난처를 쓰신 그 오스왈드 챔버스, 그분이 하신 말씀, 위대한 일들은 언제나 기도를 통해 성취된다. 기도하기조차도 힘들 때 성령께서 우리를 위해서 대신 간구해 주시는, 그리고 피난처가 되시는 하나님께로 들어가라고 그렇게 말씀해 주시는 그 길을 우리는 가야만 되는 것입니다. 주는 나의 피난처가 되신다라는 거예요. 폭풍우가 요란하게 몰아칠 때 어미새는 그 날개를 펴서 아기 새를 보호하죠. 아무리 폭풍이 세다 해도 어미새의 그 날개 안에는 안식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밖에는 여전히 폭풍우가 몰아치지만 그 안에 들어가면 평안이 있어요. 안식이 있어요. 윌리엄 커싱이라는 유명한 설교자가 있었습니다. 설교자는 설교를 잘하려면 성대가 좋아야 되죠. 그런데 어느 날 커싱 목사님의 이 성대에 고장이 난 것이에요. 이제 설교자로서는 끝입니다. 그래서 이분이 큰 절망에 빠졌습니다. 어쩔 수 없이 목회 사역을 이제 그만 내려놓아야만 되는 거예요. 아주 설교를 잘하시는 그런 분이었었는데 어쩔 수 없이 이제 그 사역을 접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절망에 빠져 있다가 이 커싱 목사님은 내가 언제까지 이런 절망적인 삶을 살아야 하는가 라고 생각하면서 이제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랬더니 거기 그동안 평소에 만나지 못했던 그 주님이 거기 계신 것을 발견을 했어요. 주님께서 그때부터 그를 위로해 주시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목소리는 여전히 나아지지를 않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마음속에는 주님이 주시는 특별한 위로가 이제 그의 영혼 가운데 임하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그는 마음속으로 영혼으로 찬양을 부르기 시작했어요. 목소리로 부를 수는 없지만 그의 영혼으로 부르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시를 쓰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 그는 이런 시를 쓰고 있었습니다.
주 날개 밑 내가 편안히 쉬네. 밤 깊고 비바람 불어쳐도 아버지께서 날 지키시리니 거기서 편안히 쉬리로다. 주 날개 밑 즐거워라. 그 사랑 끊을 자 니뇨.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이분은 다시 목회 사역으로 돌아갈 수는 없었지만 이제 이렇게 아름다운 찬양의 시를 쓰는 놀라운 시인으로 거듭나게 되었던 것이죠. 그에게는 하나님을 향한 제이의 인생이 그렇게 열렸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윌리엄 커싱 목사님에게 임했던 동일하신 주의 날개가 오늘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인생이 곤고하고 삶이 고통스러울 때 날개 그늘을 펴시고 우리를 기다리고 계신 주님 앞으로 달려나가시길 바랍니다. 기도할 수 있는데 왜 걱정하십니까? 그런 찬양도 있잖아요. 마음이 짓눌려 있는 것만 같을 때, 그런 때 기도하면 주님께서 크신 날개를 펴시고 우리를 들어오라 그리고 안아주시는 그런 주님이신 것입니다. 주님의 날개 밖으로 나올 때 훨훨 날아갈 수 있을 것 같지만 사실 우리의 인생은 주님의 날개 안에 있을 때가 가장 안전하고 가장 행복한 것이죠. 우리는 비바람이 불어쳐도 그 안에서 편히 쉴 수가 있기 때문이에요. 주님께서 우리를 안고 날아가실 수 있을 때 우리는 높은 창공을 날아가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날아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날개 안에 우리는 거하고 그분이 우리를 안고 날아가셔야만 우리가 날아갈 수가 있는 거죠. 오늘 말씀 기억하시기